아, 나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잖아.
근데 이제 예림이 거를 그대로 이게 넣은 거거든요.
진짜 리얼로 하자는 거야 지금?
근데 그거를 넣어야지 이제 우리도 화제도 되고 막.
야, 근데 program 하다가 이거 뭐 진짜 진짜 하면 나는 안 되지.
형님 그때 그 여자분이 그것도 반영하려고. 나이 기한 때문에.
근데 아니 그렇게 깔 수는 없어. 다 다 깔 수는 없잖아.
근데 그게 재밌는데 그 텐프로 그 여자분.
거기 다 있었던 애들 어떡하라고 뭐 이런 애들 다
근데 형은 괜찮지 않아? 형은 솔로네.
줄게. 괜찮아. 네. 근데 예림이는 예림이는 그 얘기 여기다 넣으면은 너무 치명적이야.
까고
우리 너무 다 실명이라 좀, 좀 두려워.
아니 접으신 걸로 이걸로. <laughs>
나 이걸로 뭐 내 인생 끝낼 수도 없잖아.